부아 치키치키 보시 안녕하세요, 도람뿌입니다. 최근 침착맨 이말년이 많은 비난을 받고 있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이말년은 윤석열이 당선인으로 확정이 된 후 밑도 끝도 없이 항문 게이트다 뭐다 온 난리를 치다가 세상에 주호민과 함께 유니 짜장을 시켜 먹는 그런 방송을 진행했고, 수많은 네티즌들로부터 지금 윤석열 조롱하는 거 아니냐고 아주 난리가 나버린 것인데요. 아니 누가 봐도 지금 예? 윤석열 까는 건데 예? 결국 욕 처먹고 난리가 나니까 침착맨 이말년은 자신은 정치를 잘 모른다고, 좌파가 나쁜 건지도 모르겠고 우파는 좋은 거냐고 갑자기 전라도 드립을 치면서 엉뚱한 소리를 해버린 것인데요. 진짜 기가 막힙니다. 예? 아니 그동안 박정희 대통령 암살 장면 능욕 그림 그리고 이명박 까는 그림 그리고 예? 실컷 다 해놓고 이제 와서 욕 처먹으니까 갑자기 정치 모른다고 좌파 아니라고 해버리면, 이건 뭐 제가 지금 실컷 예? 영상 올려놓고 이재명 대통령 됐다고 나 중도라고 예? 우파 아니라고 난리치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예? 그게 문제라는 거예요. 예? 이말년 씨, 사람들이 지금 이말년 씨를 비판하는 이유가 좌파라서 비판하고 있는 게 아니라 자꾸 좌파짓 해놓고 좆될 것 같으니까 순진한 척, 중도인 척 아니라고 우기는 거, 그런 영악하고 비겁한 행동 자체가 지금 문제가 되는 거라고요. 예? 솔직히 이분 윤서인 손절할 때 알아봤어. 예? 뭐 제가 윤서인 씨 잘 모르고 친하지도 않지만 어찌됐건 간에 나름 예? 자기 키워주고 도와줬던 사람인데 자기 뜨고 나서 상황이 예? 윤서인 까는 분위기가 되니까 그제 와서 안 친하다고 예? 바로 뒤통수 치는 거 보세요. 싸웠으면 싸웠다, 정치 성향이 안 맞다 이러면 될걸. 안 친하다. 참, 항상 이런 식이라니까. 예? 이 사람은 전형적인 강약 약강이죠. 이분이 문재인 이재명한테는 찍소리도 못하면서 이명박 박근혜 윤석열만 오지게 까는 것도 다 같은 맥락인 거예요. 예? 시사적인 만화가인 척도 하고 싶고 대가리에 생각도 있는 척 하고 싶은데 이재명 까고 문재인 까면 진짜 좆돼버리니까 예? 욕 처먹으니까 만만한 이명박 박근혜나 까자 이런 생각으로 나댔던 것 같은데 윤석열 때는 다르죠. 세상이 많이 변했습니다. 예? 이말년 씨 분위기 파악 못하고 괜히 나댔다가 이제 와서 자기 정치 모른다고 예? 중도라고 하고 있는 것 같은데, 하여간 이제는 우리 우파도 사회 분위기를 좀 바꿔야 돼요. 예? 그동안 너무 관대했어.
호구처럼 이렇게 나대고 돌아다녀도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으니까 개나 소나 뺀질뺀질하게, 예? 만만하게 보고 이랬던 것 같은데 다시는 이런 사람들 함부로 못 나대게 사회 풍토를 그냥 조성해야 돼. 아주 그냥, 예? 진짜 기가 막힙니다. 예? 답도 없어요. 예?